야, 똘이야, 오늘 아빠 월급날이야.
엄마한테. 엄마한테 간식
너 엄마한테 간식 사달라고 그래. 자, 엄마한테 간식 사달라고 그래.
똘이야, 엄마가 맛있는 간식 사줄게. 엄마 줘. 엄마 줘. 엄마가 똘이 간식 맛있는 거 사줄게요.
집에서 먹으래.
똘이야, 엄마가 간식 맛있는 거 사줄게요.
집에서 먹. 집에서.
아, 내 또, 내 또.
너 뺏지 마. 어그로 뺏지 마.
내 또, 내 또.
똘이야.
어그로 뺐다가 찌려버려.
아, 내 또.
똘이야, 이걸로 엄마가 간식 사줄게요. 응? 엄마 주세요.
포기해, 포기.
엄마 주세요. 엄마가 맛있는 간식 사줄게요. 엄마랑 같이 간식 사러 가요. 이거 똘이 거예요? 똘이야, 이거 아빠가 똘이랑 간식 사 먹으라고 준 거예요. 똘이, 엄마가 이걸로 맛있는 간식 사줄게. 간식. 응? 싫어? 엄마가 맛있는 간식 사줄게요. 너 이걸로 어떻게 먹을 거야? 엄마 사줄게요.
아니, 내 또. 어떻게 하면 그냥 내 또 그냥.
엄마 주세요. 엄마 주세요. 똘이 엄마 주세요. 엄마 주세요. 엄마 간식 사줄게요. 엄마 주세요. 엄마 주세요. 똘아, 엄마 간식 사줄게. 주세요. 똘이 그걸 간식 사 먹을 거예요? 응? 똘아, 그걸로 간식 사 먹을 거예요? 안 줄 거예요, 엄마? 가지고 있을 거예요? 오비? 오미?
손으로 짚고 있어.
똘이, 엄마 주세요. 엄마 주세요. 간식 사줄게요. 똘이야, 엄마가 간식 사줄게. 주세요. 주세요. 이거. 엄마가 간식 사줄게요. 엄마가 간식 사줄게. 주세요.